안녕하십니까, 아낙티비입니다. 오늘은 요거 떡밥채비 기준으로 해서 원투 장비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떡밥만 쓰는 게 아니고요. 사실 일반 원투에도 쓸 수 있는 장비입니다. 지금 현재 이제 송도에 나와 있는데 인천권은 30-450, 30-450 이게 가장 많이 쓰입니다. 30-450. 왜냐하면 인천 쪽이 평균 조수 간만의 차가 7m입니다. 그러면 평균적으로 물이 높거나 낮거나를 따지면 드롭봉을 해야 되는 게 보통 한 5m 정도가 되거든요. 5m, 4m 정도 되는데 거기에 최적화된 겁니다. 530을 쓰면 드롭봉을 할 때 이 반경이 커요. 회전 반경이 커서 고기가 도망갈 확률이 높습니다. 근데 450을 쓰면 가장 쉽게 딸려오는 회전 반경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 낚싯대는 연질이 좋습니다. 연질. 왜냐하면 빳빳하면 고기가 바다 쪽으로 튕겨나가면서 드로핑이 돼요. 그래서 바늘 처리가 잘 됩니다. 하지만 이걸 쓰면 연질대가 휘어지면서 거의 수직으로 고기가 올라오면서 드로핑이 됩니다. 그래서 이제 탄력도 있고 그래서 훨씬 적죠. 도망갈 확률이 이 정도 되고요. 이제 봉돌은 30호, 봉돌은 30호를 사용하고 요거는 5000번대 릴을 사용을 하면 됩니다. 봉돌을 보시면 두 가지가 있는데요. 떡밥용 이렇게 여기서 가장 많이 쓰는 거는 삼각추입니다. 삼각추인데 저 혼자만 쓰는 게 여기 조금 이제 스킬이 필요해서 기술이 필요해서 구멍봉돌 감성벌 채비입니다. 요거는 동해안에서 많이 쓰는데 실제 요걸 서해안에서 써도 돼요. 단지 안착시킬 때 조금 기술이 필요합니다. 그래서 여기 이제 보통 서해안은 삼각추 30호 많이 쓴다는 거. 그 다음 떡밥 낚시가 아니고 일반 낚시, 일반 원투 낚시, 지렁이 낚시할 때 쓰는
고리봉돌 채비입니다.
채비는 보시는 바와 같이 3호 핀도래를 달았습니다. 3호 핀도래. 아래 위로 다, 위에도 3호 핀도래, 아래도 3호 핀도래. 그러면 이 높이 조정이 돼요. 반대로 달면 바늘이 좀 높아지죠. 그래서 아래 위로 똑같이 3호 핀도래를 저는 사용을 합니다. 그리고 잡어를 위해서 축광 튜브를 좀 달아놨습니다. 여기 보시면 이게 액션이 좋아요. 액션이. 그래서 저는 항상 이제 쓰레기 재활용해 가지고 묶음초 버린 걸 주워다가 챔피언 채비를 만듭니다. 이게 액션이 좋아서 사실은 입질도 더 좋습니다. 일반적인 것보다. 그래서 기본적으로 설명을 드렸고요. 그러면 숭어 떡밥 채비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. 캡이 씌워져 있는 상태라고 보고요. 보시면 30- 브랜드는 좀 가리겠습니다. 30-450, 30-450을 많이 쓰고 5000번 릴입니다. 브랜드 상관없습니다. 5000번 릴. 처음에 도착해서 오셨다라고 하면 낚싯대를 2번대를 뺍니다. 2번대 빼고 레바 이걸 풀 수도 있는데 저는 이제 베일을 제끼고 원줄을 가이드에 통과시킵니다. 이걸 하나 빼는 이유는 이렇게 걸치고 하면은 훨씬 편하거든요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하나를 빼고 그 다음에 가이드에 원줄을 통과시킵니다. 그런 다음에 연결을 해줍니다. 채비, 자작 채비 30호 삼각추 연결을 해주고 초리대 톱 가이드서부터 초리대를 다 빼줘요. 먼저 초리대를 다 빼주고 그 다음에 가이드 중간에 있는 가이드를 정렬을 시켜줘요. 그래야지 가이드 정렬하기가 쉽습니다. 다음 4번이죠. 4번 마디 올려주고 다시 가운데 거 정렬을 해주고 다시 3번 마디 빼주고, 그 다음에 한번 요렇게 봐주세요. 가이드 정렬 잘 됐는지 요렇게 봐주시면 돼요.
숭어 기본 채비이고 바늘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바늘은 잉어 전용 묶음 채비, 묶음 바늘. 요게 보통 파는 거 스프링 채비인데 요거만 재활용한 거고, 안에 들어있는 바늘은 잉어 전용 묶음 바늘 4호입니다. 4호. 요것만 계속 바꿔 끼우면 전체를 다 살 필요 없이 요거 3개짜리 한 세트가 1,000원이거든요. 바늘만 계속 바꿔주면 됩니다. 그리고 요 길이가 한 4cm, 목줄 길이가 한 4cm 정도 됩니다. 그러면 떡밥 사이즈랑 딱 정확하게 잘 맞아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4cm를 하는 겁니다. 떡밥을 달았다고 생각하면 이전 화면에 있는 거 제가 나중에 공유를 해드릴게요. 떡밥을 달고 순서를 보면 초리대, 그 다음에 원줄, 그 다음에 20호 경심줄 자작채비, 봉돌, 봉돌 밑에 떡밥 이렇게 달면 됩니다. 오늘은 낚시는 안 할 거예요. 거의 안 하고 그냥 한번 설명만 드리려고요. 여기에서 요것만 바꿔주면 채비는 같은데 요것만 바꿔주면 지렁이 채비 가능하거든요. 원투 지렁이 달고 아니면 오징어, 뭐 염장, 고등어라든가 아무거나 달고 이렇게 사용을 하면 됩니다. 그래서 가장 활용도가 높은 게 30-450대, 30-450대. 530도 괜찮은데 530은 원투 하기도 그렇고 드롭봉 하기도 그렇고 아까 설명드린 이유로 굉장히 불편해요. 그래서 제가 가장 많이 쓰는 거는 30-450대, 릴은 5000번, 릴 5000번, 봉돌 30호 봉돌. 그리고 숭어 낚시하기 위해서는 뚜레박이 필요해요. 뚜레박. 물 뜰 때 뚜레박 필요하고요. 꿰미, 부력. 이 부력은 그냥 요구르트 병으로 만들었는데, 왜냐하면 계량컵이거든요. 계량컵. 여기 한 100에서 110cc 되는데 그냥 한 줌입니다. 한 줌. 한 줌이 떡밥 하나. 아니면 이제 떡밥이 종류에 따라서 두 줌, 두 줌이 떡밥 하나거든요. 예, 부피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딱 보관할 때 쓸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놓은 겁니다. 그 다음에 떡밥통. 예, 떡밥 넣어서 다닐 수 있게, 예, 떡밥 넣어서 다닐 수 있게 떡밥통. 그 다음에 웃긴 거, 이거 스푼이요. 일회용 스푼 2개. 떡밥을 갤 때 스푼으로 개는 게 가장 정밀하게 잘 개져요. 그래서 이걸 사용합니다. 요러면 채비 소개는 거의 끝난 것 같아요.
이상 간단하게 떡밥 채비를 설명드렸는데요. 조사님들 가시는 걸음걸음마다 어복이 가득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로또!